TV에 나오는 비싼 명품 광고 보면서 아니, 저걸 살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된다고 저렇게 광고를 할까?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나요? 오늘은 바로 그 광고 속에 숨어있는 아주 흥미로운 역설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대 살 수 없는 그런 초고가 제품을 왜 굳이 TV로 모두에게 보여주는 걸까요? 언뜻 보면 이거야말로 정말 쓸데없는 돈 낭비처럼 보이잖아요. 하지만요, 이게 절대 실수가 아닙니다. 오히려 그 반대죠. 엄청난 이익을 만들어내기 위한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보죠. 이 전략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어요. 바로 과시의 힘이라는 건데요. 사람들은 도대체 왜 그렇게 명품을 사고 싶어 하는 걸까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수억 원짜리 시계가 정말 시간을 보려고 사는 걸까요? 아니면 고급 스포츠카가 단지 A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려고 사는 걸까요? 당연히 아니죠. 이런 물건들의 진짜 목적은 나 이 정도 되는 사람이야 하고 보여주는 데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가치를 매기는 방식부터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. 일반적인 차는 이 차 성능이 얼마다 이걸로 가격이 결정되잖아요. 그런데 명품차는 과시하는 재미, 바로 그 자체가 가격표를 정당화하는 핵심 가치가 되어버리는 거죠. 사실 이런 소비 형태는 요즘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무려 100년도 더 전에 소스타인 베블런이라는 경제학자가 이미 이런 과시적 소비 현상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냈습니다.
그래서 그의 이름을 따서 베블런제라는 말이 생겼는데요. 이게 참 재밌어요. 보통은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수요가 줄어야 하잖아요. 근데 베블런제는 정반대입니다. 비싸면 비쌀수록 사람들이 더 갖고 싶어 하죠. 왜냐하면 그 비싸다는 사실 자체가 바로 그 물건의 가치가 되기 때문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베블런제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을 알았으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. 대체 그 명품 광고, 진짜 타겟은 누구일까요?
베블런제가 가치를 가지려면 이 조건들이 꼭 필요해요. 첫째, 말도 안 되게 비싸야 하고요. 둘째, 그래서 보통 사람은 감히 가질 엄두도 못 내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. 바로 그 가질 수 없는 물건을 모두가 간절히 원해야 한다는 겁니다.
그럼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와서 TV를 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차피 그 제품을 살 수가 없단 말이죠. 그런데 도대체 누구 보라고 광고를 하는 걸까요?
바로 여기에 그 역설의 정답이 있습니다. 광고는 TV를 보는 시청자에게 물건을 팔려는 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그 시청자들이 느끼는 부러움, 선망을 실제 구매자에게 파는 겁니다. 다시 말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, 저거 진짜 갖고 싶다. 하지만 난 못 사겠지라고 생각할수록 그걸 살 수 있는 소수의 부자들에게 그 물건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거죠. 결국 대중의 욕망이 상품의 가치를 만드는 셈입니다.
이런 기묘한 논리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비즈니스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데요. 예를 들면 가격을 낮추는 게 오히려 저주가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. 보통 제품의 경우 기술 혁신은 축복이죠. 생산 비용을 낮춰서 더 싸게, 더 많이 팔 수 있으니까요. 하지만 명품의 세계에서는 이게 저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서 다이아몬드를 아주 싸게 만들 수 있게 됐다고 상상해 보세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그 순간 다이아몬드가 가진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특별함이라는 가치는 그냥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. 정말 역설적이죠? 여기에 이 상황을 딱 설명하는 말이 있습니다. 낮아진 가격은 과시적 소비의 대상인 바로 그 상품의 가치를 떨어뜨린다. 그러니까 모두가 가질 수 있게 되는 바로 그 순간 역설적으로 아무도 그 물건을 원하지 않게 된다는 뜻입니다.
그런데 이 과시적 소비라는 게 단순히 명품을 사고 파는 이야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이건 오늘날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하는지에 대한 아주 놀라운 통찰을 주기도 하거든요.
보통 돈을 많이 벌면 좀 더 여유롭게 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현실은 놀랍게도 정반대입니다. 최근 선진국들을 보면 소득이 높은 사람들일수록 오히려 더 오래 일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.
아니, 도대체 왜 그럴까요? 여러 설명이 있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배불런제에 대한 끝없는 욕구 때문이라는 겁니다. 기본적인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우리의 소비는 점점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시의 영역으로 옮겨가기 시작하는 거죠.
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거대한 역설이 생겨납니다. 부자들조차도 더 비싼 명품, 더 좋은 차, 즉 나는 이렇게 여유로워서 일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과시하기 위한 물건들을 사기 위해서 역설적이게도 점점 더 열심히 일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는 겁니다.
자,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? 이처럼 명품 광고의 역설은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욕망, 지위, 그리고 우리가 왜 일하는지에 대한 의미까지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어쩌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배불런제가 지금 나의 선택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?